자, 삼진 엘앤디요. 어, 얘는 주식을 지금, 음, 확실하게 다 모아서 갑니다라는 거 아직 백 퍼센트는, 음, 확인이 안 되는데 한번 보자고요. 어, 자산 대비, 어, 약 이십칠 퍼센트 저평가고요. 시총은 육백구십오억짜리, 올해 적자. 아, 재무는, 어, 상폐될 염려는 없습니다. 아, 부채는 백십오 퍼센트, 유보율이 칠백 퍼센트, 칠백삼십팔 퍼센트. 회사의 원자재하고 현금 유동성이 약 한 팔백억 정도, 어, 팔백억 조금 넘게 있어요. 그리고, 어, 부채가 백십오 퍼센트인데, 어, 망할 정도의, 에, 현재 뭐 부도가 나거나 뭐 예를 들어서 상폐될 염려는 없어요. 없는데 손절가 짧게 잡고 써보세요. 어, 지금 자리에서요. 얘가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에, 계단식으로 어, 못 치고 가면은 이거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손절가 이천 짧게 잡으세요. 얘가 올리기를, 올릴 의향이 확실히 있다면 이 자리를 안 깨요. 어, 이 자리를 보고 써보세요. 이천칠백사십 원. 어, 손절가 이천칠백사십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들어 올리면은 전고점을 지금 낮추고 있거든요. 요 자리까지만 한번 보세요. 삼천백 원까지. 삼, 삼진은 삼천오백 원이에요. 여기 본전까지만 보세요. 본전. 본전 근처에 오면은 삼천사백 원, 잘하면 삼천사백 원까지 갈 수 있어요. 삼천사백 원에서 한번 체크해요. 아셨죠? 어, 여기서 힘이 써야 돼요. 여기서 힘이 써야 이, 이 자리를 뚫어요. 어? 어, 거래량과 힘이 받쳐주는 게 보여줘야 돼요. 거래량 없이 슬슬 올라가요. 그럼 다시 슬슬 내려와요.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관심, 음, 신경 쓰고 보셔야 되고요. 손절가 그렇게 보시고요. 짧게 보시고 본전, 음, 근처만 오, 어, 삼천사백 원대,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사백 원대 오면은 체크 한번 하자고요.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사백 원. 어, 조심하시고요.